거산테크는 전자부품용 커넥터, 그리고 자동차 부품을 만듭니다. 스마트폰, LED TV, 노트북, 그리고 자동차에 사용되는 각종 커넥터와 부품을 개발하여 당신이 추구하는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죠. 우리는 그것을 위해 사내 기업부설 연구소에서 설계와 개발을 통해 다양하고 정밀한 제품을 제조합니다. 이는 ISO 9001, ISO 14001에 따른 최고의 품질이며 이노비즈와 소재 부품 우수 기업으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인천 모범 중소기업상과 인천 지방중소기업청장상 수상과 더불어 한국무역협회 회원으로서 성공적인 수출을 위해 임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필요한 순간에 우수한 기술력과 투철한 품질 의식으로 경쟁력 있는 제품을 공급함으로써 고객과의 신뢰도를 완성하고 있으며 다년간 고객사로부터 우수 협력사로 표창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86대의 설비로 무려 월 1억 개가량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1999년 거산전자부터 시작된 우리는 2012년에 거산테크로 변모하여 더욱 건실한 기업 구조를 만들었으며 빠르게 변화되고 있는 현재 시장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요 고객사들입니다. 자동차 부품 계열 고객사, 그들과의 함께해온 신뢰는 거산테크의 새로운 발걸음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자사 제품은 스마트폰 및 OLED TV용 커넥터 제품입니다. PCB와 모듈 간의 내부 연결용으로 사용되는 모바일 기기용 B2B 커넥터, 충전과 외부 기기 연결용으로 사용되는 I/O 커넥터, 그중 마이크로 USB C타입 리셉은 충전 시 앞뒤 구분이 없는 방수 기능 제품입니다. PCB의 FPC, FFC 간 전기적 연결용으로 사용되는 FPD 커넥터, 심 소켓, 배터리 및 이어재 커넥터에 이르기까지 초소형화, 고기능화를 위한 거산테크만이 지니고 있는 결과물입니다. 더불어 자동차 산업에 사용되는 각종 커넥터 역시 거산테크의 기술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루고자 하는 미래를 위해 우리는 내일도 그러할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 주식회사 거산테크.